I'm feeling kinda high. I'm feeling kinda high.
수수료도 손실이 아니에요. 수수료 아끼려다 더 큰 손실 봅니다. 그리고 막 사람들이 막 가치 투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수수료를 아껴야 된다, 뭐 수수료를 아껴야 된다는데 수수료를 아껴서 돈을 많이 버셨습니까? 현실적으로 수수료 손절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몇 번이나 준 적이 있었는데 수수료 아껴서 손절 안 하다가 오히려 10배, 20배 손실 본 적 없나요? 그게 잘못됐다니까. 개인이 해봤자 얼마나 수수료가 얼마나 나간다고. 매매 10번 해봤자 수수료 나가면 뭐예요. 어차피 수익 보면 수익금에서 까지는데 차라리 나갈 수 있는 기회 줬을 때 나가는 게 낫죠. 수수료 탁 잠깐 주고. 수수료 같은 경우는 나 scalping만 잘만 해도 몇 초면 복구해요. 몇 초만 복구해요. 그래서 수수료 손절은 손절이 아니에요. 내가 아까 scalping 다다닥 쳐가지고 수수료 마련해놓고 비중 베팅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금방 복구합니다. 수수료 정도는. 그리고 이런 분도 있어요. 내가 주식을 비록 수익은 못 냈지만 주식 경력이 10년이다. 10년이니까 나는 연습 매매가 필요 없다. 아닙니다. 여러분 10년이 지나신 분들은 온갖 나쁜 습관이 몸에 배겨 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보다 더 안 좋아요. 오히려 고치지 못해요. 자기가 팔았다가 갑자기 급등했던 거 이런 게 막 머릿속에 너무 많이 남아있으니까 손절을 연습 매매를 하든 뭐라든 손절을 하라고 해도 손절을 안 해. 이게 왠지 오를 것 같은데 재료가 아직 있어. 재료가 아직 있어. 아직 있어 하면서 팍 기다리다가 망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처음 시작해서 이런 강의 들으신 분들이 나쁜 습관이 없어가지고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10년 하신 분들은 막 제가 저번 강의 때 보였잖아요. 막 10년 하다가 잘하다가도 막 원칙 안 지켜가지고 퇴출당하고 그만두신 분들이 있다고. 그런 분들처럼 될 수 있으니까 10년에서 수익 안 나는 분들은 자기 자신을 인정을 해야 돼요. 내가 예를 드는 게 아니라 제 얘기를 하나를 빗대어 드리면은, 제가 일본에서 일본어 어학원 같은 데서 이제 일본어 공부를 하는데 거기서 테스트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일본어 자격증 상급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는 상급을 가지고 있으니까 일본어 그 학원에 들어가면은 최소한 초급은 아니고 한 중급 정도에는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테스트를 보고 제가 들어간 곳은 가나다라 마바부터 시작하는 가장 초급반에 배정이 됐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본어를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쓸 줄 모릅니다. 글자로 쓰라면 못 써요. 다 시험 볼 때는 1, 2, 3, 4번 그 번호에서 고르지 직접 쓰라면 한자를 못 쓰거든요. 그래서 그 직접 쓰라는 거에서 받아쓰기에서 다 떨어졌어. 그래서 2급까지이신 분들도 막 초급반으로 오고 그런데 수업 자체가 되게 지루합니다. 수업 자체가 어떻게 해야 되면은 가나다라 마바사 있잖아요. 우리가 다 성인인데 가나다라 마바사를 그 히라가나 가타카나 하는데 가나다라를 2달 동안 배워요. 2달 동안.
근데 수업료는 300만 원이야. 6개월에. 미쳐버린 줄 알았습니다. 이거. 돈 낭비구나. 와, 이건 진짜 돈을 완전히 낭비한 거야. 근데 이게 수업료가 좀 뻥튀기 된 게 이때 리먼 브라더스 사건이 터져가지고 수업료가 오른 거죠. 원래대로 한 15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가나다라 마바사를 우리나라에서 배우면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이? 하루 걸립니다. 하루. 하루면 돼요. 왜냐면 보통 성인 남자니까 집에 가서 외워오세요 하면 그냥 끝납니다. 그럼 일본에서는 정말 돈만 벌려고 저렇게 하는 걸까요? 아니요. 가나다라 마바사라는데 우리나라 좀 달라요. 일단은 받아쓰기를 해서 가나다라를 다 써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2단계는 가나다라 마바사를 이용해서 단어를 만듭니다. 예를 들면 가나다라 마바사를 뭐 있을까요? 가나 초콜릿, 가방 이런 거 있잖아요. 카카오톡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뭐 이런 걸 문장이나 이제 단어를 만들게 합니다. 그리고 이걸 또 계속 읽으라고 합니다. 하루에 4시간 정도 수업을 하는데 수업 페이지가 반 페이지밖에 안 나가요. 반 페이지밖에. 얼마나 지루하겠어요. 근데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가나다라 마법사, 가나다라 마법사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 그냥 가나다라 마법사 이걸 배웠다고 하면은 약간 로딩이 있어요. 로딩이. 가가 여기 있고 나가 여기 있으면은 약간 이게 좀 한 3, 4초 막 delay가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2달 동안 이거 막 계속 보니까 보자마자 막 바로 나온단 말이에요. 아무튼 내가 그 인정하기가 근데 너무 싫은 거예요. 가나다라 마법사 이런 거를 내가 자격증도 한 3급 있고 나는 여기서 1급을 목표로 왔거든요. 1급 자격증을 1년 안에 따는 걸 목표로 했거든요. 자격증 시험이 1년에 한 번 있는데 최소 일본에서 사는데 1년 안에 따야지, 자격증을 따야지 그래도 좀 체면이 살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는 규칙이 있습니다. 이 어학원의 규칙은 자기 레벨 이외의 질문을 물어보면 절대 답변을 안 해줍니다. 자기가 1급 문제를 물어보면은 여기선 닌 지금 가나다라 마바사 수준이니까 1급 질문을 하지 말라 하면서 이게 규정이 돼 있는 거예요. 나 얼마나 답답해요. 내가 모르는 문제 이런 게 있어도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물어보는 게 수업 끝나고 선생님한테 물어보려고 하는데 답변을 안 해줘. 넌 아직 수준이 안 돼. 넌 아직 가나다라밖에 안 되니까 1급 볼 수준이 안 돼. 여기서 1급을 얼마나 공부해야 되냐? 2년을 공부해야 됩니다. 2년 마지막 코스가 1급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쩌냐고요? 6개월, 빠르면 6개월 안에 따요. 정말 열심히 하면은. 근데 중요한 거는 6개월 안에 딴다고 해서 말하기, 듣기 다 안 됩니다. 그냥 시험 자격증만 생기는 거죠. 되게 그러니까 좀 답답한 거예요. 저는 일본에서 생활을 하는데 다른 친구들은 이제 막 한국에서 공부했는데도 막 자격증 1년 만에 막 다 따고 그러는데 난 명색이 외국까지 나와가지고 돈 이렇게 펑펑 쓰고 있는데 완전 지금 외화를 뿌리고 다니고 있는데 지금 가나다라 마바사만 배우고 있고 수업 진도는 안 나가고 답답해가지고 난 집에서 계속 독학으로 했어요. 독학으로 내 나름대로 했는데 궁금증이 있으면 물어볼 데가 없잖아요. 궁금한 걸 물어볼 데가 없으니까 너무 답답한 거예요. 1급 자격증 어떻게든 따고는 싶고, 근데 내가 이걸 인정을 못 하겠어요. 내가 내 수준이 가나다라라는 걸 인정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시험을 봤어요. 1년 뒤에 1급 시험을 봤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예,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쪽팔리지만 일본에서 1년 동안 있어서 떨어졌어요. 근데 시험을 다른 애들은 2급을 봤어요. 2급. 여기서 가나다라 마바사 그냥 쭉 한 애들은. 근데 2급을 봤는데 얘네들이 거의 400점 만점에 400점 다 맞았어요. 한 문제도 거의 안 틀리고 다 맞았어요. 다 맞았어. 근데 나는 어떻게 됐다? 나는 1급을 응시했기 때문에 2급 자격증도 없는 거예요. 그 2급도 제대로 안 했어. 막 나 1급 책만 보고 해가지고 오히려 2급 시험도 보면은 붙을까 말까 간당간당하고 이도저도 아니게 된 거예요. 1급도 안 되고 2급도 안 되고 이도저도 아닌 실력이 돼버리니까 참 인정하기 힘들더군요. 그래서 그 다음 연도는 아예 인정을 했어. 내 수준이 가나다라 마바사고 아직 뭐 한참 멀었구나. 그냥 그쪽에서 하는 진도대로 느릿느릿하지만 계속 천천히 반복을 했습니다. 그냥 다 내려놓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냥 여기서 시킨 대로 해야지 했는데 그 뒤로 딱 1년 뒤에 1급 시험을 봤는데 400점 만점에 398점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 달에는 400점을 받았고 JPT인가 뭐 있었는데 그것도 900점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서 내 자신을 인정을 하고 그냥 거기서 시킨 대로만 했어도 더 시간이 안 걸리고 그냥 쭉 했으면 좀 더 성장해 나갈 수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나 싫은 거예요. 내가 이거밖에 실력이 안 되는 건가 하고 인정을 하기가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인이 주식을 10년을 해왔다고 해도 손실 중이다 하면은 자기는 지금 여기에서 지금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분들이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초보분들이랑. 오히려 초보분들은 쭉 해서 자기보다 더 잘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사람들도 연습 매매를 하는데 본인이 연습 매매를 패스한다. 아니, 본인이 연습 매매는 난 1,000만 원을 해야 돼. 왜? 내가 그동안 시장에서 손실 본 게 얼만데. 난 100만 원으로 하면은 100만 원으로 소액 갔다가 1, 2년 연습을 하라고? 안 돼. 나에겐 시간이 없어. 나는 빨리 수익을 되찾아야 돼. 나는 빨리 강의나 이런 걸 듣고 수익을 되찾아야 돼. 이런 분들은 망합니다. 이런 분들은 뭐 다른 데서 유료 강의나 뭐 그런 거 들어도 그쪽에서는 실습 종목입니다. 여러분 소액으로 실습을 하세요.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준단 말이에요. 실습을 하세요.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럼 이분들은 이쪽에다 1억 베팅하고 2억 베팅 해버린다니까요.
근데 이게 이 종목이 실습 종목이 잘 안 가. 여러분 손절하세요. 2% 손절하세요. 막 이렇게 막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2% 안에 손절하세요. 하는데 1억에 2%면 얼마입니까? 200만 원이에요. 200만 원. 손절 되겠어요? 내가 그동안 10년 하면서 손실 봤던 게 있는데 여기서 또 200만 원 손절하라고? 못해, 못해. 손절 못해. 좀 기다려본다 하다가 나중에 이게 마이너스 10% 돼가지고 1억에 10%면 얼마야? 마이너스 1000 찍는다니까요. 그래서 견디지 못해서 손절하는 거예요. 손절했는데 이게 나중에 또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 강사들 막 욕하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본인이 다 뇌동매매를 했고 본인이 소액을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본인이 말을 안 듣고. 그래서 오히려 손실 보시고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이 더 문제입니다. 예전에 손실 봤던 걸 잊어야 돼요. 지금은. 단 1, 2년만 소액으로 연습만 하면은 물론 수익이 날지 안 날지 장담 못하겠지만 다 잡힌단 말이에요. 마인드라던가 아니면 뭐 매수 공략 타점도 물론이지만 그런 걸 다 제외하고 마인드하고 매매 원칙이 정리돼요. 매매 원칙. 왜냐면은 처음엔 소액으로 이렇게 1, 2% 먹어도 나중에 투자금을 늘려도 이게 퍼센트만 보이기 때문에 100만원 했던 건 나중에 1000만원 되면 1%면 10만원이잖아요. 하루에 2%씩만 벌어도 20일 거래일 기준으로 하면 얼마예요? 하루에 20만원씩 한 달이면은 400 정도 번단 말이에요. 물론 이게 다 벌지 못할 수도 있지만 더 많이 벌 수 있는 날도 있고 더 많이 잃을 날도 있지만 그래도 승률이 중요하잖아요. 아까 제 매매일지 봐봐요. 한두 달 매매했는데 깨진 날이 10일도 안 됩니다. 한 5일 되나? 1, 2년만 정말 꾹 참고 실력만 딱 키우면은 나중에 그래도 성공은 못해도 마인드하고 원칙 정립은 확실히 된단 말이에요. 그거는 보장할 수 있어요. 꼭 수익이 난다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